안녕하십니까, 무늬삼촌입니다. 아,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출조를 못하고 있다가 어, 어제부터 조금 몸이 괜찮아져서 이렇게 낚시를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 볼락 낚시를 할 건데요. 초보자분들이 뭐 채비부터 해가지고 하는 걸 좀 보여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일단 오늘은 아예 처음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로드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가지고 계신 볼락 로드나 어, 아직 로드를 사용하시면 되고, 닐은 이천 번 이하의 소형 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줄 같은 경우는 뭐 합사, 에스테르 관계없이 영 점 사 호 어, 이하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본줄 같은 경우는 한 영 점 육 호나 어, 그렇게 사용하시면 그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줄에다가 쇼크리더를 연결할 건데, 쇼크리더 매듭 같은 경우는 triple A 매듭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Easy Blood Knot, 그리고 어, 전차 매듭, 뭐 어떤 걸 사용하시더라도 그게 문제는 없습니다. 저는 원래 제가 쓰는 방법대로 어, Easy Blood Knot를 오늘 사용해서 매듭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합사와 어, 쇼크리더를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겹쳐서 어, 한 손으로 잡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쇼크리더 짜투리 선을 합사와 쇼크리더 위쪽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한 바퀴 돌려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 보시면 아, 정말 안 보이네. 아무튼 쇼크리더 원이 생기는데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짜투리 선을 넣으시고 새끼손가락과 약지로 잡습니다. 그런 다음 합사 짜투리와 쇼크리더를 잡고 지그시 당겨 주신 다음 매듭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왼손으로 이렇게 매듭 부위를 집게손으로 잡아주시고, 이번에는 합사 짜투리 선을 쇼크리더 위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바퀴 정도 돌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침을 바른 다음에 이제 합사 짜투리를 왼손으로 잡고 있는 여기 매듭 부위에 보면 또 원이 생깁니다. 그 원으로 집어넣고, 검은 색깔에서 보가 안 나냐, 어, 집어넣고 이제 이 왼손으로 쇼크리더를 잡은 다음에 또 집게 손가락으로 합사 짜투리를 잡고 뒤쪽으로 지그시 당겨주면, 야, 표시가 너무 안 나네요. <laughs> 이렇게 매듭이 어느 정도 정렬이 됩니다. 그런 다음 침을 한번 더 바르고 합사와 쇼크리더를 천천히 당겨주면 완벽하게 매듭이 완성됩니다. 그런 다음 또다시 중지와 약지를 이용해서 짜투리 선을 잡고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남겨둔 다음 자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제 지그 헤드와 웜만 연결하면 됩니다. 자, 어, 지그 헤드와 웜을 연결하려면 이렇게 선이 축 처져 있으면 이게 매듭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당겨 가지고 자기 가슴 쪽에 딱 끝이 오게끔 한 상태로 지그 헤드 구멍 속으로 쇼크 리더를 넣고 또다시 검지하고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잡습니다. 그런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다섯 바퀴 돌리고 구멍 속으로 짜투리 선을 집어넣고 들어갔지, 침을 발라줍니다. 이거 천천히 당겨서 어, 매듭을 완성합니다. 자, 이렇게 지그 헤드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웜 같은 경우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조개 봉돌을 이용해서 어, 자작한 지그 헤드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는데, 뭐 벌크 타입이든 뭐 기성품으로 오는 거든 사시면은 이 바늘 끝 여기 뾰족한 부분을 훅이라고 하는데, 어, 이 포인트 부분에서 가상의 선을 그은 다음 일직선까지만 웜을 꼽아 주시면 반듯하게 정렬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볼락 채비는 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볼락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각보다는 바람이 제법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한시 방향에서 지금 제가 선 기준으로 어, 바람이 불어보고, 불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낚시하기는 그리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사용할 로드는 볼락 로드 칠공육 유엘에스, 릴은 씨 이천 번, 원줄은 사십사 영 점 삼오, 그리고 쇼크 리더는 카본 일 호입니다. 그리고 집어등을 밝혀둔 상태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지그 헤드는 일 점 오 그램에 웜은 일 점 팔 인치 어, 녹색깔 웜입니다. 제가 원래 녹색깔 계열은 원래 잘 사용하지 않는데 올해는 탐사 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어, 녹색깔 계열 웜이 조금 반응이 좋아가지고 오늘도 녹색깔 웜을 사용합니다. 일단 바람의 영향을 조금이라도 덜 받기 위해서 어, 로드를 최대한 낮추고 이렇게 폴링 시킵니다. 입질이 들어오네요. 한번 톡 건들고 말아버리네. 와, 바람이 점점 심해지노. 야, 일 점 오 그램도 안 되겠는데 이거.
반응이 없다. 옆으로 잠깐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반응이 아예 없어요. 왔다. 어, 오. 자, 바로 한 마리 했습니다. 자, 다리 내려봐야 한 십팔 정도 될 것 같네요. 옮기가 던지자마자 <laughs> 바로 폴링 바이트에서 가져갑니다. 한 번 더 가보고 이번에도 잡히면 자리를 옮길게요. 왔다. 오, 그렇지. 오, 오, 좋았어. 오, 씨, 박았다. 처음 보려고 데리고 좀 풀어놨더만. 아, 완전 감아버린다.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마리가 귀한다. 아까 전에 놓치는 바람에 아쉽네. 여기는 볼락 없어. 포인트 선정을 실패한 것 같습니다. <laughs> 한 마리 이게 끝이었어. 한 삼십 분, 사십 분 동안 일주일 동다가 좀 장타쳐가지고 바닥 긁으니까 새치 한 마리 올라옵니다. 새치 한 마리. 아까 처음에 도착하고 그때 연속으로 한 세네 번 입질 들어온 게 끝인 것 같네요. 보니까. 쿨러에는 지금 두 마리 잡혀 있는데 오늘 잡는 영상은 한 컷도 안 나온 것 같네요. 보니까. 와, 처음에는 분위기 좋았는데. 자, 이번에는 이 인치 아무리 봐도 빨간 색깔인데 핑크 색깔 웜 사용해 볼게요. 내 눈이 잘못된 건지 일부러 그냥 핑크라 하는 건지 모르겠네. 세상이 속이는 건지. 그러보기엔 조류가 일절 안 가네요. 혼자 보니까 조류가 살살 움직여줘야 되는데 아까 전에는 망상어로도 집어가 됐는데 이제 망상어도 없고 재미없네. 볼락낚시. 뭔가를 한 마리 걸었는데 우와, 땀에 이거 뭐야? 걸었는데 또 새치입니다. 여따 뭐 가시 막 확 희한하네. 그래도 한 마리만 더 넣어도 깔끔하게 집에 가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볼락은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네요. 보니까 물도 지금 뭐 움직일 생각도 없고, 그리고 시간도 너무 지났습니다. 낚시를 한 두 시간 지금 가까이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쉽지 않네요, 마산. 요즘에는 뭐 어디 할 것 없이 그냥 도보권보다는 시간 되고 자금적으로 여유만 되면은 다 그냥 서산 낚시를 많이 가죠.
그 정도로 이제 도보권 낚시 자체가 굉장히 조금 어렵고 또 할만한 포인트도 이렇게 마땅하게 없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있고 또 다양한 어종을 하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자 하는 낚시를 할 만한 포인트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제 뭐 다음 주부터는 뭐 날씨만 받쳐주면 어 계속적으로 마산이든 뭐 타 지역이든 낚시를 계속 다녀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또 외곽으로 나가기는 사실 시간적으로도 좀 어렵습니다. 주말에 날씨가 괜찮으면 뭐 그나마 한번 출조해 볼 수 있는데, 최근에는 주말마다 항상 날씨가 안 좋죠. 날씨도 안 좋고 좀 쉽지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뭐 무늬삼촌 살아있다라는 거 생존 보고 하는 걸로 <laughs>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가는 게 정답이네. 딱 요래놨고 하나 이거 같이 한 마리 물어주겠지. 오늘 잡은 거 두 마리 인증샷 남기고 <laughs> 돌아갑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언제 물어봐라. 카메라 껐다. 안 쏙네. 가자. 애들이 이제 영리해졌단 말이야. 카메라 껐다 해도 이제 안 쏘고.